마이크 주먹으로 겁나 세게 때리면 돼요.
헤드셋 바꾸는 게 어때요 그냥?
뭐라는 거야? 그것도 괜찮은데.
아, 다이소 가서 그냥 3,000원짜리 마이크라도 사면 제발.
다이소 마이크가 저거보다 크겠다 진짜.
리얼.
그니까.
오메.
어, 할배다.
에, 치고 있나요?
사고 없대요.
없는 듯?
출구 앞은 누가 있어? 부르기네?
제가 있죠.
누구세요 님은?
저희 동거인이 죽었어요.
저요? 사람인데요?
네가 사람이?
할배가 왜 사람이에요?
네.
<laughs> 할배가 사람이?
어, 니가?
SCP 주제.
사람 낱말하네.
<laughs>
아니, 저거는 나는 별명이 인간이잖아. 님들은 동물이잖아.
어?
저건 출판부 아니다.
어?
꼴 받네.
책 제목.
구령님, 씻고 오자.
씻고자고요?
씻고 오자고요.
어?
아. <laughs>
아, 어.
아, 나도 씻고 오자는 줄.
뭐야?
오히려 좋아.
그러니까.
그런 사이인 줄. 아.
왜 없니 애들이? 뼈다귀 뭐. 반대로 가자. 몰라, 구리가 알아서 해. 6이에요, 6이.
가드다.
가드가 낙차났다.
가드 하나 컷.
LBA 누구예요?
엘베 A 모르겠는데? 난 아님.
할배님 여기 안에 맛있는 게 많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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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맛있는 거 있다. 맛있는 거.
어,
<laughs>
아, 잠깐, 잠깐만, 이 성대모사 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잡았어요? 확실하게?
네, 잡았어요.
퍼펙트?
퍼펙트.
뭐 머리, 할배 머리만큼 깨끗하네.
자, 댕댕님, 댕댕님은 사무구역, 할배는 저 위험.
에, 갈게요 그럼.
아, 진짜
뭐요? 씨.
자살할까?
갑자기?
게이트 LBA에 누구 올라갔는데요?
네, 그거 잡아요.
싫어요.
그 다음 댕댕님은 사무구역.
늦었어요. 이미 저녁 왔는데 사부역을 가야 되네.
댕댕이는 왜 여기서 나와요? 그래서 오른쪽 긁으면서 가세요.
어, 깜짝이야, 씨.
오른쪽 긁으면서.
하나 있네.
뒤에, 뒤에, 뒤에. 아우!
아으! 잡을까요, 와서?
구름님 문 부수면 내 인권도 사라져. 땅콩한테 뭔 인권이야 싶겠지만.
조각상, <laughs>
아, 물 맛있다.
어,
저작권이 사라진다고, 저작권이.
과학자, 과학자.
자살까?
그 핵방에 과학자.
오케이, 가볼게요.
조용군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laughs> 개소리 색깔.
잡았어요, 과학자 하나.
저영군 검은소 누구예요?
일단 전 아니에요.
고염의 죄수 하나가 있는데 제가 못 잡아요 지금.
어디에 뭐가 있다고요?
엘베 B로 나왔어요.
구염의 죄수요. 구염의 죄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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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댕댕 잡아.
맞다.
나이스.
올라갑니다.
해.
구형님 왜 그렇게 느려요? 빨리 좀 와봐요.
너무하네.
땅콩이처럼 빨라야지, 응?
형님도 화나면 움직이는 사람이야.
그거 저 군님이 그거 저요.
그건 화났을 때만이잖아.
화 났을 때니까 대인배라는 소리지.
흑흑, 나 화났음.
<laughs> 뭐야?
어디가 화났음?
땅콩님이 다 캐리해 주겠지.
뭐?
땅콩이 진짜 개고인물임. <laughs>
뭔 소리야?
내가 알음 진짜 개고인물임.
억울하네. 억울하네?
저도 암.
거의 만시간 요정 아님?
뭔 소리야? 어, 너
<laughs>
만 시간이면 현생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억울해. 이 억울하네.
맞아, 땅콩이 힐 응원하세요 여러분들.
5명이 어디 있는 거야?
댕댕
깜바떼.
저영군 아니면 저영군 아니면 고영군.
댕댕 시친. 어, 저.
고영군 어딜까 있을 거예요.
고영군 순찰 도르세요. 땅 고영군이니까.
싫어요.
아, 뭐 고영군이래. 고수니까.
아, 맞다. 댕댕이 핵방에 있는 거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확인.
시장 갔다 오겠습니다.
할배가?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아 뭐야, 할배집이네.
아, 괜찮아.
후죠.
뭐야?
아,
더 위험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제가 가볼까요?
할배가 가야 돼요, 가도.
아씨, 할배.
나 방금 갔다 왔는데. 씨.
그건 내 빨리지.
훈육 어디에요? 지원 준비해야 돼요.
아,
저위험이요.
올라오세요.
예.
엘베 A로 오시면 더 좋고.
네.
어 뭐야, 여기 게이트비 개 많아. 게이트비 개 많아.
게이트 B 개 많다고?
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게이트비 다 있다. 게이트비 다 있다.
야야야야, 제발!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게이트비 다 있었어.
아니 뭐야.
designated Victor 10, has entered the facility.
에?
All remaining personnel are
아, 여기
잡았어요?
advised to
잡았어?
게이트비에 숨어 있었는데 거기 다였어 위에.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그 가드 하나 잡았고 죄수 대신 도망가.
오케이.
reaches your destination.
사무구역에 있어.
빨리 잡아야겠네.
아, 내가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
아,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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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아.
Awaiting recontainment of 4 SCP subjects.
MTF한테 썰리겠다. 와, 야, 게이트비에.
땅콩님 빼요.
아, 렉. 어우, 뭔 렉이야.
어, 미친.
96 어디에요?
에, 댕댕이 목소리 뭐야?
96 어디에요?
구루님 빨리.
아, 저 댕댕이랑 같이 있어요. 어디야?
그러니까 거기가 어디냐고요? 아, 여기 있네.
반대 체포야, 반대 체포야, 반대 체포.
스태미나 아껴요, 스태미나 아껴요.
나 와요.
앉지 마요, 한타 할 때. 나 던짐.
오, 쉣. 시리프. 알아, 구육문!
What the fuck?
강화의 구부.
아!
Nice.
맞아. 문 좀 그만 무서워.
안 돼, 문 안 돼.
뭐야 이게?
친구였으면 넌 이미 욕먹고 나왔어, 이미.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구르기 역시 잘해.
아니 부술 건 방송실이나 부숴. 나 안해.
역시 구르기.
던짐. 던짐. 땅콩 던짐.
아, 다 부시고 있네.
아, 진심임, 진심임, 던짐.
SL 랭터 구르기.
안해, 안해, 안해.
헉.
던져, 던져, 던져. 네, 땅콩이 안 합니다.
구르기를 지켜라. 아, 뭐 알아서 알아.
알아서 해. 난 안 해.
구르기 알아서 오겠지 뭐.
반대 체포 열리는 소리 나는데?
알아서 하겠지.
가셔야지 왜 여기로 와.
난 신경 안 써.
구르기가 알아서 하겠지 뭐.
아, 왜?
지가 다 부쉈는데 뭐 내가 지켜줄 수가 없는데 뭐 알아서 해.
누구세요? 우리 구르기 있었음? 몰랐네.
아이고.
구르기 있는 줄 몰랐어.
레일건 맞아도 난 뭐라 안 할 거야.
구르기가 뭐임?
<laughs>
맞아. 뭐야, 땅콩님 두드려 맞고 있네. 담당 일진한테.
누가 그래?
지상 쪽에 누가 두드려 봤는데? 제가 뒤치기 할게요.
오야. <clears throat>
알았어요.
왜 그러세요?
오케이.
없어?
구루님, 진짜 더 부시면 나 진짜 안 해.
없다, 없다.
진심이야.
튕겼다고 하고 그냥 진짜 신고하죠. 지금 눈 감아줄게.
구루님, 팀게임이에요. 장난으로 부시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그럼 땅콩님이 님을 부술지 몰라요.
이게 내 생존성이랑 1대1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러시면은
MTF라면 아마 불사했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그냥.
저도 좀 많이 화가 나겠죠.
엘베 누구예요?
나야!
엘베 누구 있다.
나! 구르님 그러다 땅콩한테 못 긁혀 죽어요.
몰라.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땅콩이 구룡 레일건에 지져줘도 안 도와줄
네, 알아서 하겠지 뭐.
레이건 안 털렸어, 아직.
거야.
생성도 안 됐다. 아, 얘네 어딨어? 지상 갔다 와볼까요?
저 지상에 갔다 와볼게요.
네.
한 명 남았는데?
탱탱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하나! 죽어라.
안 좋게 조심.
안 죽었어. 괜찮아.
까비.
까비? 잠깐만, 여기 아까 건너에 뭐가 있는데?
지금 저위험 폐쇄까지 몇 분 남았어요?
아, 세리나!
죽어라.
뭘 죽어라야.
뭐야, GG.
이제 저렇게 치는 거예요.
GG. 응, GG.
GG.
땅콩 carry.
미안해요.
무능한 M.
아, 댕댕 carry, 댕댕 carry.
에.
댕댕 carry.